쟤 아무리 그 약간 멋내고 싶어도 손 조심해야 돼.
조심해.
어, 그거 조심해라.
마늘 좀 이렇게 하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마, 맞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 확실해.
아 진짜 아니야. 백종원 선배님은 안 했어.
마늘 안 넣어?
어, 안 확실해.
확실해 너? 마늘 좀 이렇게 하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마, 맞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 확실해.
아 진짜 아니야. 백종원 선배님은 안 했어.
마늘 안 넣어?
어, 안 확실해.
확실해 너? 마늘 좀 이렇게 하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마, 맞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 확실해.
아 진짜 아니야. 백종원 선배님은 안 했어.
마늘 안 넣어?
어, 안 확실해.
확실해 너?
어이 무서운데?
아, 형.
어 아니네.
해가지고 좀 긴장돼.
잠깐만, 또 물에 불려야 돼.
아 불렸어.
아니 불렸어요.
불렸어. 불렸어.
불려놨어요.
이미 불려져 있었어. <laughs> 계란 후라이로 하면 어떡하냐.
아 이거를 원래 잘라서 이렇게 해야 그거 그거예요.
아닌데?
아니 진짜 진짜 진짜.
조심. 하하.
<laughs> 왜 그렇게 한 번?
딱 간장 넣으니까 색깔이 맞는다.
그 이거야, 이거야.
이거네.
좀 짠데.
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? 아니 원래 떡국이 이래요. 아 형.
아, 여기 여기.
더 넣었어? 어, 저 고기 많이 주세요.
아, 네.
어제 가봤는데 옆집은 고기가 없어요. 대신 만두가 있긴 해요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일 번.
에? 일본 그쪽인데? 아, 이렇게 훈훈하게.
아니 아니 아니. 아니. 아, 이거지.
아.
아, 아, 정중한 싸움.
아.